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제가 오래간만에 그 강대상에 서게 됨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여러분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부활을 전하시는 목사님 때문이고, 첫째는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저는 아내하고 지긋지긋하게 싸웠고 빚도 많아서 이놈의 빚을 언제나 다 갚을까 항상 고민, 염려를 했고, 몸은 병들어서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도 모르고 그런 상황에서 오직 주만이 간증 네 편을 듣고 네 편 듣는데 그 2시간이 좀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마귀에게 속았구나. 이것을 알고 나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내가 예수를 잘못 믿었습니다. 예수를 안 믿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몇 시간을 기도를 해야지 그래서 기도를 한 게 아니고, 내가 이놈의 마귀한테 속은 게 너무 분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알게 해주신 게 너무 고마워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며 기도하기를 2시간을 기도를 했어요. 제가 그때 시계가 있어서 2시간을 재본 게 아니고 저는 2시간 기도를 평상시에 많이 했기 때문에 아, 2시간쯤 됐겠구나 그런 걸 알았어요. 제가 오늘 예배 드리기 전에 찬양을 이렇게 할 때 제가 하나님 앞에 감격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 최고의 교회, 최고의 예배를 지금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구나. 어느 교회를 가봐도 예수님의 탄생하신 말씀은 전하지만 예수님의 탄생하신 성탄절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고 전하는 교회는 춘천 한마음교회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탄생도 중요하다 하지만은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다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우리 내 안에 들어오신 게 사실이라는 걸 어떻게 믿겠습니까? 나는 그래서 통성기도를 할 때 감격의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내가 지금 여기서 최고의 예배를 드리고 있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해요. 아직까지도 부활을 전하지 못하는 교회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부활의 복음이 다른 교회도 번져지고 이 나라 이 민족 교회 교회마다 부활의 기쁨이 전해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눈물이 감출 수가 없다. 여러분들 지금 예배를 드리시지만은 내가 지금 최고의 교회에 와서 최고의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지금 생각하셨다면은 아멘을 하십시오. 아멘! 나는 목사님한테 항상 고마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고, 성도들의 얼굴을 볼 적마다 성도들이 나를 살렸구나. 오직 주만이 복음을 간증 내 편을 듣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여기서 간증을 또 하는 겁니다. 이제 춘천 한마음교회 와가지고 제일 감명 있게 이렇게 말씀을 들은 것은, 죄송합니다. 무슨 말씀을 들었느냐면은, 모든 문제의 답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랬습니다. 제가 부활복음을 듣기 전에 부활을 몰랐던 사람입니까? 부활을 알았어요. 그런데 부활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전혀 다르더라고요.
C채널 간증을 네 편을 들으면은 오빠 병이 난다는데 네 편을 들어보니까는 거기에 병 고친다는 얘기는 한마디도 없더라고요. 죄가 뭔지, 예수님이 왜 부활하셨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내 안에 들어오셔서 사시는지를 그들은 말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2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예수 믿지 않았습니다. 그 기도밖에 할 말이 없더라고요. 하나님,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믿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았다는 기도를 2시간 했어요. 다른 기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구나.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구나. 하나님, 예수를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 예수를 믿지 않았어요. 둥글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2시간이었어요. 믿지 않는 죄를 해결을 하고 나니까, 야, 내가 여태까지 예수를 안 믿었으면 영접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뭐 거창하게 뭐 유식한 말로 한 것도 아니에요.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그 말을 한마디를 했는데 내 속에서 기쁨이 임하는데 세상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 임했어. 그래서 내가 이거 뭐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구나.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고. 주님 내 안에 들어오셨다. 떼굴떼굴 굴르다가 또 일어나서 춤을 추다가 내 안에 주님 들어오셨네. 내 안에 주님 들어오셨네.
그러고 났는데 내 입에서 계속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 기도가 무슨 기도냐 하면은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예수 안 믿었다는 기도에 기도하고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이 기도밖에 할 게 없더라고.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예수 부활! 아멘, 아멘, 아멘! 요즘에 복창하는 간증이 많이 올라오고 성미자매님도 복창을 또 하셨잖아요. 그런데 저는 춘천 한마음교회 오기 전에 1년 전에 주님을 만났는데 일주일 동안을 밤낮 없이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주님 한 분이면 된다고 그거를 일주일 동안을 했어요. 일을 하면서도 계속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낮에 일을 하니까 이제 저녁에 들어가서 잠을 자려고 들어눕는데 입에서 계속 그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는 이게 반복인지도 몰랐어요. 지금 와서 보니까 이게 반복이더라고요. 야, 부활은 반복이구나. 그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반복으로다가 계속 하셨어요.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잤어요. 드러누워서 잠을 자려고 그러면 입에서 계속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그 소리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주님 한 분이면 돼. 주님 한 분이면 돼.
내가 5년 동안 몸에 병이 있어서 5년 동안 병원마다 그 병을 고치려고 돌아다녀도 못 고쳤어. 병원에서 못 고치니까 하나님 앞에 새벽마다 나가서 그 병을 고치려고 하나님 내 병 고쳐주세요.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살아계신다고 믿고 있는데 왜 병이 안 낫는지를 몰라. 예수를 믿는 거는 의심 안 하고 믿는다고 기도를 울며 불며 땅을 친다고 기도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예수를 믿지 않고 있는데 기도를 아무리 해보면 뭐합니까? 근데 간증 네 편 속에 어느 분이 한 분이 그 간증을 잘하셨어요. 당신이 지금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게 예수를 안 믿어서 그런다는 거예요. 지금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움이 있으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여기는 전부 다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염려, 걱정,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면은 염려, 걱정, 근심, 두려움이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제가 오늘 간증하려고 하는 제목은 부활하신 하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승부수라는 제목으로다가 간증을 썼는데 목사님이 간증을 시키셔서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꿈을 꿨는데 너무나도 꿈이 선명하고 꿈을 꾸다 보면은 아니 무슨 꿈을 꿨나 이렇게 그럴 때가 많잖아요. 응? 그런데 너무너무 선명한 거예요. 어느 교회를 갔는데 그 교회가 부활 복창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이상하다. 춘천 한마음교회만 부활 복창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도 어떻게 부활 복음을 알았는지 복창을 하고 있네? 그러는데 보니까 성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걸 내가 들어봤어요. 지나가면서. 야, 부활이 능력이야. 어? 그러면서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거야. 막 이런 얘기를 주고받는 걸 내가 들었어요. 그러면서 부활이 능력이라 그러고, 어? 부활이 아니면은 예수가 하나님인 거를 어떻게 아느냐고. 어? 부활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거라고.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우리가 그전에는 사람이 안 변했는데 부활을 복창을 하고 부활을 전하고서부터 사람들이 변하고 교회가 부흥됐다는 거예요. 야, 꿈에 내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교회는 또 어떻게 하고 있나 그러고서 다른 교회도 한번 내가 가봐야지 그러고서는 다른 교회를 가봤는데 거기도 부활복창을 하더라고요. 근데 전혀 사람이 변하지 않을 사람들이 아무개 누가 변했다면서 역시 부활이야. 부활이 아니면 사람이 변하지 않아. 그러면서 오늘도 부활 복창을 했다 그러면서 야, 역시 부활이야. 막 이렇게 이구동성으로 막 이렇게 삼삼오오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방을 이렇게 보니까 아니 어떻게 춘천 한마음교회 부활 책자를 알았는지 전부 다 어떻게 책가방 속에 전부 다 부활 책자가 들어있더라고요. 할렐루야. 이야, 그래서 눈을 떠보니까 꿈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마지막 때에 부활 책자, 부활 복음을 통해서 각 교회마다 사람들이 변하고 예수를 믿겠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부활복음이 번져지게 해주세요. 각 교회마다 부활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하고 났는데 얼마 있다가 그 아프리카 선교하시는 그 사모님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교회에서 부활 책자를 가지고 복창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복창을 하고 있다가 그 사촌 신우 올케 되시는 분이 그 무슨 병이라 그러죠? 우리 우울증. 우울증이 얼마나 심한지 예수를 믿으면서도 그 병이 낫지를 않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 치료해도 안 낫고 예수를 믿어도 안 낫고. 그래서 선교사님이 사촌 신우올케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부활복창을 해라. 이제 부활복창을 어떻게 하는 거를 이제 설명해 줘서 이제 가르쳐 드렸겠죠. 부활복창인 것밖에 없는데 병이 깨끗이 낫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속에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퇴원하고 병 싹 나가지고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문자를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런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십니까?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그 목사님 사모님이 국제 그 학원을 하는데 그 학원생 중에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학원 문을 닫게 생겼다고 그 사모님한테 전화가 왔길래 뭐를 전했겠습니까? 부활복창하라고. 다 같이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부활복창! 부활복창! 그리고 나서 기도를 해드렸더니 학원생들이 모여가지고 부활복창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러고 나서 이제 전부 다 이렇게 검사를 해봤더니 전부 다 음성 판정이 나서 학원 문을 닫았겠습니까? 열었겠습니까? 학원문 다시 열었지요. 이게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확실한 복음으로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또 그 여주에 가면은 새 예루살렘 교회가 있어요. 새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목사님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셨다고 그래서 거기 가서 교제를 해드리다가 부활 복창해 놓은 거를 가르쳐 주었더니 자세하게 가르쳐 달라고 그러시길래 제가 부활 복창하는 거를 가르쳐 드렸어요. 처음에는 아멘, 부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멘! 아멘! 부활! 이왕 해놓은 거 좀 박력 있게, 내 안에 누가 계십니까? 살아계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멘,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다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은 빨리 할수록 좋더라고요. 아멘! 부활은 박력 있게 부활!
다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부활! 아, 진짜 우리가 지금 최고의 예배를 드리고 있고 최고의 간증을 하고 있고 최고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춘천 한마음교회 이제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다른 교회에 가서 예배를 이렇게 다른 교회 사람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오면은 아이고 어디서 오셨느냐고 등록해라고 막 난리야 난리. 근데 춘천 한마음교회 오니까는 등록해라 소리를 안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한 6개월쯤 됐는데 어느 분이 오셔가지고 등록하셨어요? 그래. 아니요, 저 등록 안 했어요. 등록하라 소리도 안 하던데요. 그래서 가셔가지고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갔더니 서기성 형제님이 안 해주더라고요. 이런 교회가 있습니까? 없어요. 전 세계에 한 군데도 없어요. 춘천 한마음교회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서기성 형제님 보고 그랬어요. 나는 춘천 한마음교회에 와서 어떻게 사람이 예수를 믿고 변했나 그걸 보러 온 것이 아니고 내가 오기 전에 1년 전에 C채널 간증을 듣고 주님을 만나고 왔기 때문에 나는 등록을 안 해주셔도 여기 계속 다닐 겁니다. <laughs> 그랬더니 웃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일주일 있다가, 그 1년 되니까 등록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더라고요. 등록이 중요합니까? 예수를 믿는 게 중요합니까? 예수를 믿는 것은 그냥 내가 믿어지면 믿고 안 믿어지면 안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사실이면 이분이 하나님인 게 사실이고, 이분이 하나님이라면 내 안에 사신 것도 사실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이 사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요한복음 2장 22절에 보면은 부활하신 후에야 예수를 믿었다고 했습니다. 부활이 증거입니다. 부활이 능력입니다. 왜 부활을 반복 안 하십니까? 그래서 그 성경에 보면은 꿈 이야기가 많죠. 요셉이 꿈꾼 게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졌죠. 제가 꿈꾼 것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부활 때문에 여기 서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